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이천이십 년 시월 이십일 화요일 신성의 아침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주님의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할 찬송은 오백이십일 장입니다. 구원으로 인도하는 그 문은 참 좁으며 생명으로 인도하는 그 길은 참 험하니 우리 몸에 지워 있는 그 더러운 죄짐을 하나 없이 벗어놓고 힘써서 들어갑시다. 구원으로 인도하는 그 좁은 문 들어가 영생으로 인도하는 그 생명길 갑시다. 이 절. 이 세상에 많은 사람 큰 문으로 들어가 넓은 길로 갈지라도 멸망으로 끝나니 세상 헛된 부귀영화 모두 내어버리고 주의 말씀 순종하여 그 생명길로 갑시다. 삼 절. 구원의 문 열렸으니 주의 공로 힘입어 주저 말고 들어가서 생명길로 갑시다. 구원의 문 닫힌 후엔 들어가고 싶으나 한 번 닫힌 구원의 문 또 열려지지 않으리. 구원으로 인도하는 그 좁은 문 들어가 영생으로 인도하는 그 생명길 갑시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하 육 장 육 절부터 십 절까지입니다. 같이 보시죠. 그들이 나곤의 타작마당에 이르러서는 소들이 뛰므로 웃사가 손을 들어 하나님의 궤를 붙들었더니 여호와 하나님이 웃사가 잘못함으로 말미암아 진노하사 그를 그곳에서 치시니 그가 거기 하나님의 궤 곁에서 죽으니라. 여호와께서 웃사를 치심으로 다윗이 분하여 그곳을 베레스 웃사라 부르니 그 이름이 오늘까지 이르니라. 다윗이 그날에 여호와를 두려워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궤가 어찌 내게로 오리요 하고 다윗이 여호와의 궤를 옮겨 다윗성 자기에게로 메어가기를 즐겨하지 아니하고 가드 사람 오베데돔의 집으로 메어간지라. 아멘. 오늘 말씀 제목은 베레스 웃사입니다. 베레스 웃사. 여러분, 그 한자 성어 중에 호사다마라는 말이 있습니다. 좋은 일에는 꼭 안 좋은 일이 낀다는 이야기죠. 새옹지마도 비슷하게 쓰입니다. 그래서 작은 일에 일희일비하는 우리의 모습, 작은 일에 그냥 기뻐하고 또 슬퍼하는 우리들, 그 뒤에 또 슬퍼하는 것 뒤에 또 기뻐할 일이 있을 수도 있고, 기뻐하는 일 뒤에 또 힘든 일이 있을 수도 있고, 그런 것을 빗대어서 이제 새옹지마, 또 호사다마라는 말을 쓰기도 합니다. 다윗이 하나님의 법궤를 아비나답의 집에서 다윗성으로, 예루살렘으로 옮겨오는 이 큰 일을 수행을 합니다. 삼만 명의 사람들을 뽑았잖아요. 그리고 수레를, 새 수레를 준비하고 소들이 그 수레를 끕니다.
그리고 그 수레 앞에서는 아비나답의 두 아들, 앞에서 수레 앞에서는 아효가, 또 수레 뒤에서는 웃사가 이 수레를 호위하면서 행진을 합니다. 그리고 다윗은 수많은 악사들을 동원해서 악기 연주를 하며 모든 기쁨의 분위기, 잔치의 분위기, 축제의 분위기를 만들어서 이 하나님의 법궤를 이동을 합니다. 그런데 갑자기 오늘 불상사가 발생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이 웃사 이야기잖아요. 육 절 칠 절 한번 보시죠. 그들이 나곤의 타작마당에 이르러서는 소들이 뛰므로 웃사가 손을 들어 하나님의 궤를 붙들었더니 여호와 하나님이 웃사가 잘못함으로 말미암아 진노하사 그를 그곳에서 치시니 그가 거기 하나님의 궤 곁에서 죽으니라. 나곤의 타작마당에서 수레를 끄는 소들이 펄쩍 뛴 겁니다. 본능적으로 그렇게 된 거지요. 그런데 이 소들이 뛰면서 법궤가 흔들렸겠지요. 그때 앞에서 가는 아효보다 뒤에서 지금 가고 있는 웃사가 더 순간적인 동작을 취하기가 훨씬 쉽습니다. 웃사가 법궤를 붙잡았어요. 법궤가 어떻게 떨어질까 봐 이 붙잡았겠지요. 정말 본능적으로 순간적으로 일어났던 일입니다. 그 사건 때문에 결국은 이 웃사가 그 자리에서 즉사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치셨기 때문에 즉사했어요. 모든 축제의 분위기에 완전히 찬물을 끼얹는 그러한 분위기로 바뀌었습니다. 재앙의 분위기로 바뀌었습니다. 이미 우리가 사무엘상 초반부에서 이런 거 봤죠. 이스라엘 사람들 엘리 제사장 시대에 영적으로 타락해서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전쟁도 지고 그리고 하나님의 법궤를 뺏겼어요. 이 블레셋 사람들이 법궤를 가져갔다가 자기들에게 재앙이 닥치니까 이 법궤를 다시 되돌려 보내요. 되돌려 보낼 때 두 마리의 암소에 수레를 끌게 하고 그 수레 위에 법궤를 실어서 보내잖아요. 그런데 이 벧세메스, 이스라엘과 블레셋 접경 지역인 벧세메스로 이 법궤가 왔을 때 벧세메스 사람들이 얼마나 무지했습니까? 이 법궤를 들여다본 거예요. 들여다봤다가 어떻게 되죠? 칠십 명이 죽었습니다. 어떤 사본에는 오만 칠십 명 그렇게 되어 있고 우리 성경에는 오만은 괄호치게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칠십 명, 오만 명이 됐든 칠십 명이 됐든 아무튼 엄청난 희생이, 인명피해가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벧세메스 사람들이 크게 슬피 울었다고 했습니다. 참 무섭고 안타까운 일이었지요. 예전에 제가 그 첫 목회지에서 멀지 않은 지역에 이제 한 교회가 있었어요. 예, 순복음 교회였는데 그 교회가 성전을 건축하고 그리고 나서 이제 또 공사를 하는데 이 성전 건축 공사 하면서 교인들이 얼마나 기뻤겠어요. 그런데 막바지에 그 공사하다가 목사님이 밖에 오셔서 밖에서 일을 지켜보다가 갑자기 날아온 어떤 거에 의해서 맞아서 돌아가셨어요. 아, 그래서 그 교회 완전히 초상 분위기입니다. 완전히 힘들어서 참 어떤 공사가 아무리 잘 돼도요, 아무리 분위기가 좋아도요, 인명피해가 단 한 명이라도 있다면 그건 오점으로 남는 겁니다. 다윗이 계획한 법궤 이동이 얼마나 기쁜 일이었습니까? 그런데 이런 일에 사람이 죽다니 참 완전히 잔치 분위기에 찬물을 끼얹은 것입니다. 팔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 한번 보시죠. 여호와께서 웃사를 치심으로 다윗이 분하여 그곳을 베레스 웃사라 부르니 그 이름이 오늘까지 이르니라. 다윗이 그날에 여호와를 두려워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궤가 어찌 내게로 오리요 하고 다윗이 여호와의 궤를 옮겨 다윗성 자기에게로 메어 가기를 즐겨하지 아니하고 가드 사람 오베데돔의 집으로 메어 간지라 그랬습니다. 다윗은 모든 일을 딱 중단을 해버렸어요. 이 행사, 법궤를 옮기는 이 행사를 중단을 합니다. 웃사가 죽은 그곳을 베레스 웃사, 웃사를 침이라는 뜻으로 하나님, 하나님께서 웃사를 치셨다. 그것을 기억하기 위해서 베레스 웃사라고 하고 이 모든 행사를 중단을 했습니다. 그리고 법궤를 다윗성으로 옮기지 않고 오베데돔이라고 하는 사람의 집으로 메어갔습니다. 훗날 다윗은 궁전에서 나중에 이제 또 법궤를 옮기는 일이 있었는데 그때 이 당시의 일을 회상을 해요. 역대상 십오 장 십이 절 십삼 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레위 사람의 지도자이니 너희와 너희 형제는 몸을 성결하게 하고 내가 마련한 곳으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궤를 메어 올리라. 전에는 너희가 매지 아니하였으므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니 이는 우리가 규례대로 그에게 구하지 아니하였음이라.
다윗은 나중에 이제 알게 되지요. 여러분, 열심보다 중요한 것은 방법입니다. 어떻게 하느냐가 중요하지요. 그저 속도보다 중요한 게 방향이라는 말이 있듯이 나중에 다윗 궁궐을, 궁전을, 다윗의 궁전을 짓고 나서 법궤를 옮길 때는 레위인 중에서 고핫 자손들을 통해서 법궤를 어깨에 메고 옮기게 해요. 그러면서 그때 지금 웃사가 죽었던 이 사건을 회상을 하잖아요. 여호와의 궤를 우리가 그 전에는 매지 아니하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찢으셨다. 그것은 우리가 규례대로 그렇게 하지 않은 것이다. 그러면서 이제 어깨에 매라고 하지요. 다윗은 법궤를 옮기는 기쁨과 열심에는 도취되어 있지만 정확한 이동 방법을 알지 못했던 거예요. 민수기 십사 장 십오 절 말씀에 보면 레위 사람들, 레위인 중에서 고핫 자손이 어깨에 메고 옮기라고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모르고 이 법궤를 수레에 실어, 새 수레에 싣고 옮겼던 것입니다. 애꿎은 웃사만 죽었던 거지요. 참 안타까운 사건입니다. 결국 다윗은 두려워하면서 법궤 옮기는 일이 중단되고 오베데돔의 집에 법궤를 일시 보관하게 됩니다. 여러분, 신앙은 언제나 하나님의 방법대로 해야 합니다. 내 방법이 아무리 옳아 보이고 아무리 잘하는 것 같아도요, 하나님께서 아니다 하시면 불합격인 겁니다. 마태복음 칠 장에서 예수님 이런 지적을 하셨지요. 칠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보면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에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참 두려운 말씀입니다. 예수님을 향해 아무리 열심을 가지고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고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 행했습니다 말을 해도 주께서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말씀하신다면 이것보다 불행한 일이 어디 있습니까? 이것보다 두려운 일이, 안타까운 일이, 기가 막힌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잘 하려고 했던 일이 오히려 자기를 치는 일이 되었으니 진짜 안타까운 거죠. 그래서 바울 사도는 뭐라고 그랬습니까? 빌립보서 이 장 십이 절 말씀에 보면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구원은 날마다 돌다리도 두드려보는 심정을 가지고 살얼음판을 걷는 심정으로 확인해보고 두드려보면서 구원의 길을 가야 하는 겁니다. 베레스 웃사.
신앙에는 내가 죽어야 예수님이 사십니다. 날마다 내 자신에게 베레스 웃사가 되어야 주님의 방법대로 섬길 수 있습니다. 내가 죽고 예수가 사는 것, 그것이 신앙입니다. 한 번의 불상사가 모든 일을 중단시켰습니다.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생애 가운데 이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그러나 내가 죽으면 예수님 살고, 내가 부인되면 바른 신앙하고, 여러분, 내가 살아있는 한 바른 신앙의 길을 갈 수 없어요. 베레스 웃사, 베레스 윤진, 예수 십자가 앞에 내가 죽어야 주님이 사시고 이 생명의 길, 구원의 길, 믿음의 길을 바로 갈 수 있는 겁니다. 두렵고 떨림으로 오늘도 베레스 웃사 되어서 정말 하나님 앞에 바로 서고 바로 가고 바른 신앙의 길을 함께 동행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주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으로 이 하루를 시작합니다. 바울 사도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고 고백했습니다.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했습니다. 하나님, 다윗이 너무 기쁜 나머지 더 깊이 연구해보지 않고 알아보지 않고 하나님의 법궤를 새 수레에 싣고 옮기다 웃사라고 하는 사람이 죽는 불행한 일이 있었습니다. 하나님, 신앙의 여정 가운데 하나님 내 방법대로가 아니라 언제나 어디서나 하나님의 방법이 우리의 신앙의 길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오늘 한 날도 시작합니다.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주님의 방법대로 주님을 섬기고 기도하게 하시고 늘 주님을 따라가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